안녕하십니까. 부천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합성함수의 극한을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. 천천히 한번 설명해 볼게. 자, 요 안에 있는 게 합성함수의 극한은 ing, 진행 중이라는 표현을 썼죠. 한번 천천히 따져볼게. 1번부터 한번 풀어보자. 자, x가 0보다 크대요. 그치? 0보다 큰 쪽, 0의 오른쪽. 이렇게 다가가다. 그치? 0 플러스 다가가는 거지. 그치? 그럼 얘는 요렇게 다가가겠지. 그치? 그러면 3으로 다가가긴 다가가는데 3보다 아래쪽, 3보다 살짝 작은 쪽. 어떻게 다가가는 거야? 3 마이너스로 다가가는 거지. 다시 한번 해볼게. 자, x가 0보다 크면 그 fx는 이렇게 다가가지. 그치? 0보다 크면 fx는 요렇게 다가가는데 3의 아래쪽으로 다가가는 거니까 얘는 3 마이너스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지. 그치? 그러면 3 마이너스, 그치? 그러면 3의 왼쪽으로 다가가는 거니까 이렇게 다가가면 되겠지, 그치? 그럼 얼마야, 그치? 3이 되겠지, 뭐. 너무 쉽지, 그치? 자, 이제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까? 이번엔 2보다 큰 쪽이야. 자, 2의 오른쪽. 자, 요렇게 다가가는 거지, 그치? 얘가 2 플러스야. 그쵸? 그러면 얘는 이렇게 다가가는데 얘는 x축과 평행하잖아, 그치? 그러면 얘는 완벽한 3으로 다가간다고. 퍼펙트한 3. 그치? 움직일 수가 없잖아. 그냥 3으로 쭉 다가가잖아. 왜? x축하고 평행하니까. 그래서 얘는 완벽한 3이기 때문에 이때는 함수값을 읽어야 돼요. 그러면 f3 값은 여기 시커멓게 쳐져 있는 얘가 얼마 되겠어? 2가 되겠지. 여기 읽는 거니까. 따라올 수 있겠죠? 넘어갑니다. 자, 세 번째 보자. 4 마이너스. 그러면 4보다 왼쪽 요렇게 다가가는 거지, 그치? 요게 바로 4 마이너스지. 인정하시죠? 자, 그러면 얘가 요렇게 다가간다고, 그치? 2로 다가가는데 2의 왼쪽, 즉 아래쪽에서 다가간다고, 이렇게. 2의 아래쪽, 2보다 작은 쪽으로 다가오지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2 마이너스라고 생각해야 돼. 2 마이너스. 왜? 2보다 작은 쪽으로 다가오는 거니까, 그치? 그럼 여기가 뭐야? 2 마이너스가 되겠지. 2보다 살짝 작은 거 아니야, 그치? 그러면 2 마이너스면 이렇게 다가오겠지, 그치? 2보다 작은 거니까 이렇게 다가오겠지? 그러면 끝이 어딜 바라봐? 2를 바라보겠지. 2. 그치? 얘가 그래서 2가 되는 거야. 한 번 더, 다시 4보다 작으면 이렇게 다가가지? 그럼 얘는 2보다 아래쪽, 즉 2보다 작은 쪽으로 fx가 다가가고 얘 전체가 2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다가가고 그럼 얘는 끝이 어디로 바라봐? 함수값의 끝이 2를 바라보니까 얘가 2가 되겠지. 그만하자.